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예수님을 찾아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알았지만 여전히 본질적인 구원의 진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은 다 버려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새로워져야만 합니다. 더 정확하게는 우리의 심령이 완전히 바뀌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뱀을 광야에 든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야 하며 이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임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씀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에서 비롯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심판은 빛 대신 어둠을 택한 데서 오는 것이며 참된 믿음은 빛 가운데로 나아가 삶으로 드러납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정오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시며 영생의 샘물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녀의 갈증은 단순히 물 때문이 아니라 삶의 상처와 공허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삶을 꿰뚫어 아셨지만 정죄하지 않으시고 참된 예배와 구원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가 예수님을 증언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을 피하던 여인이었지만 이제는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날 때 인생의 목적이 바뀌고 부끄러움은 간증으로 바뀌며 절망은 소망으로 바뀝니다.